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 세계 최대 아이티 전시회 씨이에스에서 엄청난 선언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 무대에 올라 이렇게 말했죠. 로봇을 위한 ChatGPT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챗지피티가 세상을 바꿨다고 생각하셨나요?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화면 밖으로 나옵니다. 실제로 움직이고 물건을 잡고 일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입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지금 이 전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일부 피지컬 에이아이란 무엇인가? 먼저 피지컬 에이아이가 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에이아이를 떠올려 보세요. 챗지피티는 질문하면 답을 줍니다. 미드저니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하지만 이들은 컴퓨터 화면 안에만 있죠. 전문가들은 이걸 병 속의 뇌라고 부릅니다. 반면 피지컬 에이아이는 몸을 가진 뇌입니다. 로봇, 자율주행차처럼 실제 물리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죠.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는 실제 세계를 이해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문을 열려면 손잡이의 모양을 봐야 합니다. 얼마나 힘을 줘야 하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로봇팔로 직접 행동해야 하죠. 바로 이게 피지컬 에이아이입니다. 센서로 감지하고 에이아이로 판단하고 액추에이터로 행동합니다. 엔비디아는 이 기술을 발전시킬 플랫폼을 공개했습니다. 이름은 코스모스. 젠슨 황은 이렇게 말했죠. 챗지피티가 언어를 혁신했다면 코스모스는 로봇을 혁신할 것, 그리고 당분간 이 플랫폼을 무료로 공개하겠다고 했습니다. 생태계를 빠르게 키우겠다는 전략이죠. 이 부 한국 기업들의 움직임. 그런데 왜 한국 기업들이 난리일까요? 숫자로 보면 확실합니다. 현대자동차 그룹 이천이십일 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구천육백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뭐하는 회사냐고요? 사족보행 로봇 스팟을 만드는 세계 최고의 로봇 기업입니다. 여기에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까지 있죠. 현대차는 이걸로 물류 자동화, 공장 안전관리까지 노립니다. 삼성전자는 어떨까요? 반도체 공정 자동화에 피지컬 에이아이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더 재밌습니다. 웨어러블 로봇 보핏을 선보였죠. 이건 인간의 신체 능력을 보조하는 로봇입니다. 헬스케어 시장을 겨냥한 거죠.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은 CES 현장에서 젠슨 황과 만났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해 의견을 나눴다고 직접 밝혔죠. 네이버는 또 어떻습니까? 제이사옥 일칠팔사를 세계 최초 로봇 친화 빌딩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건물에선 수많은 로봇이 자율주행하며 배달과 안내를 합니다. 거대한 테스트베드인 셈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한국 정부가 움직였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가 모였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 글로벌 얼라이언스를 출범시켰죠. 국회의원, 산업협회, 대기업, 연구소가 모두 참여했습니다. 국가전략기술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삼 부 실생활 적용. 그럼 우리 생활은 어떻게 바뀔까요? 구체적인 사례를 보시죠. 첫째, 제조공장입니다. 기존 산업 로봇은 정해진 동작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피지컬 에이아이 로봇은 다릅니다. 부품 위치가 바뀌어도 알아서 인식하고 조립합니다. 자연어로 이제 이 부품을 조립해라고 말하면 알아듣고 바로 실행하죠. 둘째, 물류 창고입니다. 아마존 같은 곳에선 이미 시작됐습니다. 자율이동 로봇들이 창고를 돌아다닙니다. 사람을 피하고 최적 경로를 찾아 물건을 옮기죠. 셋째, 의료 현장입니다. 수술 로봇이 바늘에 실을 꿰고 봉합을 합니다. 사람 손보다 정확하고 떨림이 없죠. 환자 입장에선 회복도 빠릅니다. 넷째, 위험한 현장입니다. 화재 진압, 원전 관리 같은 곳 말이죠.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곳에 로봇이 들어갑니다. 목숨을 구하는 기술이 되는 겁니다. 다섯째, 고령화 사회 대응입니다. 돌봄 로봇이 노인을 보조합니다. 약 먹을 시간 알려주고 낙상 감지하고 응급 상황에 신고까지 하죠. 초고령 사회 한국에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심지어 국방 분야까지 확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서울에서 피지컬 에이아이 스타트업 데모 데이가 열렸습니다. 분대 전술 로봇, 전술 인공지능 시스템이 공개됐죠. 여러 로봇이 하나의 분대처럼 협업하는 기술입니다. 사부, 일자리 영향과 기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내 일자리는 괜찮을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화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단순 반복 작업은 로봇이 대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장 조립, 창고 이동, 단순 배송 같은 일들이죠. 하지만 새로운 일자리도 생깁니다. 로봇을 설계하고 유지보수하고 관리하는 사람이 필요하죠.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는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협업합니다. 무거운 짐은 로봇이 들어줍니다. 위험한 작업은 로봇이 대신합니다. 사람은 더 창의적이고 복잡한 일에 집중할 수 있죠. 생산성이 올라가는 겁니다. 실제로 투자 시장은 뜨겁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만 미국에서 수십억 달러가 투자됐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소 로봇 기업들이 속속 투자를 받고 있죠. 예를 들어 에이드올이라는 회사, 시각장애인의 보행을 돕는 오쿨로봇을 만듭니다. 뉴로메카는 별도 학습 없이도 물체를 인식하고 조작하는 기술을 선보였죠. 씨이에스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 투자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에이아이를 잘하느냐가 아니다. 로봇을 실제로 만들고 운영해본 경험이 있느냐가 될 것이다. 피지컬 에이아이 경쟁은 이미 본격화됐다는 얘기죠. 마무리 정리해보겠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는 에이아이가 화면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챗지피티가 말을 했다면 피지컬 에이아이는 행동합니다. 생각하는 에이아이에서 움직이는 에이아이로의 진화죠. 엔비디아는 플랫폼을 공개했고 전 세계 기업들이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의 움직임이 빠릅니다. 현대차, 삼성, LG, SK, 네이버 각자의 방식으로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을 공략하고 있죠. 정부도 국가 전략 기술로 키우기로 했습니다. 얼라이언스까지 만들었죠. 일자리 변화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건 위협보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준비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적응하는 자세죠. 특히 한국은 강점이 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가전에서 쌓은 하드웨어 경쟁력이 있죠. 여기에 에이아이 기술을 결합하면 세계 피지컬 에이아이 시장에서 승부를 볼 수 있습니다. 십 년 후 여러분의 직장, 집, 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로봇과 함께 일하고 로봇의 도움을 받는 세상이 될 겁니다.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준비만 잘하면 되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지컬 AI 시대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걱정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